어, 예비, 예비들 뭐야, 예비들 뭐야. 아니, 그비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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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나 heal, 나 heal 좀 안 돼요? 아파요.
가만, 가만히, 가만히. 예비 들?
에?
Friendlies victorious.
예비 둘이었어요.
Hostiles eliminated.
아닌가?
디퓨저 여기 있었네.
와, 우리 사이좋게 일 킬씩, 일 킬씩 했다. <laughs>
우와, 잘 나눠 먹었다.
어. <laughs>
잘 나눠 먹었다.
그비님 또 가요.
딱 shotgun 괜찮은데?
<laughs> 근데 우리 사람 진짜 안 온다. 이러다가 열...
<laughs>
에코. 음.
음. 아, 뭔가 이거 괜찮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뭐야, 괜찮아요?
아, 그 씨포 붙여놓고 지금 하려고요.
음. <laughs> 지금이요? <laughs>
네, 지금 그, 그 제가 하는 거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요거 주방 해치 뚫으러 오면은 이제 지금 하고 이제 조지는 거예요.
네. 음. 해치 뚫으러 오는 소리 듣고요. 그비님, 같이 가요.
일 층, 이 층.
Ten seconds.
이 층.
Five seconds to insertion.
빠리빠릿하게 올라갑시다.
Bomb locations are secure.
아, 좋다. 훌륭하다. 드론 하나 뺏었고 이제 여, 여기였나?
뚫을까요? 우와, 싫어. 와, 잘못 던졌어. 이거 뚫어줘요, 그비님.
여긴가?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뭐 있어요?
살짝 여기구나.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laughs> 죄송해요.
아, 총알 다섯 발이나 날렸는데.
그비님, 우린 할 수 있어요.
저 발소리 크거든요?
쿵짝쿵짝.
어, 이게 뚫려버리네.
지금!
오! <laughs> 잡으셨네?
네. 아이, 제가 이거 애용하는 전술입니다.
와!
지하나 하면.
화장실 안에.
화, 화장실이요?
네.
여기.
네, 그게 안 해요.
애쉬 지하에 있다고?
어우.
오, shit.
Op four, last stop standing.
하나 더 있나?
오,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